우리 딸 카페 오픈 축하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 열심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초반에 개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 운영하다 보니 실수투성이에 엉망진창이지만 이런 작은 카페에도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이 있어서 하루하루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찾아오시는 진상 손님들 때문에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아가씨, 여기 뜨끄미지근한 커피 한 잔 타와.
뜨끄미지근? 뭐 어떻게 해달란 거지? 저 손님, 여긴 개인이 커피를 가지고 가셔야 하는데.
아, 어린 알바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냥 한 잔 가져와. 아가씨, 이 쿠키는 서비스로 몇 개 가져가도 되지?
아, 손님, 그건 팔고 있는 상품인데요. 그리고 저 여기 사장이에요.
뭐? 이렇게 어린 아가씨가 세상을 너무 모르고 융통성 없이 장사한다. 이렇게 장사하면 망해요.
아무리 그래도 엄연히 사업자를 낸 사장인데 어리다는 이유로 무시를 받는 것이 너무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이런 것들은 애교인 수준이었습니다.
아이, 우리 여 사장님 치마가 이렇게 짧으면 어떡하나? 누구 보여주려고?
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그냥 딸 같아서 쓰다듬어 주려는 거지.
뭔 소리예요? 이건 성추행이에요. 사과해주세요.
그 여자가 성질머리 하고는. 그래도 앙탈이라 생각할 테니 어른한테 싸가지 없이 소리 지르지 마.
그 아저씨는 저 혼자 일한다는 걸 안 뒤론 시도 때도 없이 들어와 개인적인 얘기를 물어보거나 제일 싼 커피 한 잔을 시켜 몇 시간을 앉아있다 가곤 했어요. 심지어는 친구들을 데려오셔선 저더러 자기 새 애인 후보라며 인사를 시키고 계산 카드 뽑기 같은 장난을 치며 저를 계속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휴, 오늘도 무사히 마감했구나. 피곤해.
여, 사장님. 밤길이 차다구 바래다 줄게.
아, 저기 저 혼자 갈 수 있거든요. 자꾸 기다리지 말아주세요.
됐어. 사양 말고 그냥 가자. 어차피 곧 마누라 되실 분이 빼지 마.
아, 싫어요. 됐다고요.
저게?
다녀왔습니다. 아유, 우리 딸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와? 무슨 일 있었어? 엄마, 아빠, 사실 방금... 저는 차마 손님 때문에 힘들다는 말을 부모님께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창업한다던 걸 극구 반대하시기도 했고 겨우 이런 일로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아가씨, 오늘 원피스에 다리 라인이 아주 잘 빠졌어. 내일 또 보자구.
참자 참아. 난 이제 어른이라고. 그 다음날 출근을 하기도 전에 아저씨가 대기하고 있었지만 절대 웃지 않고 하루 종일 무시했습니다. 격하게 반응하던 아저씨는 계속되는 무시에 지쳤는지 며칠 동안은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드디어 질린 거구나 싶어 조금은 안심하고 생활하던 찰나.
어이 아가씨.
깜짝아! 뭐예요?
문자도 씹고 말이야. 남편 될 사람을 쓰레기 보듯 하는 그 눈초리도 마음에 안 들어. 따라와, 고쳐놔야겠어.
까! 하지마! 놔줘! 놔줘요!
가만히 있어. 버릇을 고쳐놔줄 테다.
아니, 저놈이 우리 딸한테 무슨 짓이야!
아빠!
매일 불안에 떨며 귀가하던 제가 걱정된 아빠는 정말 타이밍 좋게도 데리러 와준 덕분에 그 진상 아저씨를 바로 체포할 수 있었고 다시는 저희 가게 쪽에 얼씬도 못하게 접근 금지 신청을 해두고 골목 순찰도 규칙적으로 돌아주시는 경찰분들 덕분에 이제는 마음 편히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도 어렵거나 곤란한 일이 있으면 꼭 주변 지인이나 가족에게 털어놓아 보세요. 그래도 역시 그때의 소름 끼치는 진상 아저씨의 모습은 잊을 수가 없네요.